여행과 데이트를 결합한 신개념의 만남 서비스를 제공하는 Tour.com은 여행지에서 이성 친구를 만나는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행 일정이 비슷한 싱글 남녀가 여행지에서 만나 함께 여행을 즐길 수 있는데요. 투어 매칭의 이번 주인공은 카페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60년생 남성입니다. 20여 년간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굴곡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끈기와 노력으로 성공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제는 여유를 갖고 좋아하는 걸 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특히 그동안 바빠서 엄두도 못 내던 여행을 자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선택한 여행지는 통영입니다. 대학생 때 가본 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고 하는데요. 수십 년 전이었지만 통영의 푸른 바다와 그 청량함이 아직도 기억난다고 합니다. 통영은 충무김밥으로 유명한 곳이죠. 충무는 통영의 옛 지명입니다. 지금은 국내 최대의 클래식 축제인 통영음악제가 열리는 음악도시, 이색적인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연 경관이 수려한 것은 물론이고요. 통영에 1932년에 만들어진 해저 터널이 있다는 것 알고 계세요? 통영과 미륵도를 연결하는 이 터널은 동양 최초의 해저 구조물이라고 하는데요. 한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피서지로 최고입니다. 통영은 동양의 나폴리로 불릴 만큼 아름다운 곳입니다. 미륵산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한려해상국립공원의 파노라마 뷰는 감탄사를 연발하게 만들죠. 달아공원에서도 수많은 섬들이 솟아있는 멋진 풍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일몰 명소인데요. 예쁜 카페에서 떨어지는 붉은 해를 바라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바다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통영에서 이 남성과 멋진 여행 데이트를 즐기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Tour.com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짜는 8월 25일입니다. Tour.com의 프로필 등록과 1년 회비 20불을 결제하시고 통영 여행 일정을 입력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신 분들 중에 이분과 잘 어울리는 여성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난 수락과 함께 30불을 결제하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직접 연락해서 약속을 정하시면 됩니다. 가입비 20불은 가입 기간 동안 만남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돌려드립니다. 여행지에서 우연히 아무나 만나는 것이 아니고요. 신원 인증된 분들이 가입하니까 서로 믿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Tour.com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시기 바랍니다.